네, 안녕하세요. 부경대학교 컴퓨터공학과 장원두 교수입니다. 이제 영상처리 이제 11주차 3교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는 이렇게 마지막으로 YCBCR 영상에서 얼굴을 찾는 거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찾아서 해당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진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원래 이진 영상을 만드는 거는 이제 함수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이제 threshold라는 함수를 쓰면은 이제 이진 영상, 이제 그레이 영상을 이진 영상으로 변환할 수 있는데요. 지금 YCBCR 영상에서 얼굴을 찾은 다음에 해당하는 부분을 이제 if문을 걸어서 여기 이제 250으로 만든다든지 0으로 만든다든지 이런 식으로 바꿨기 때문에 이제 이 함수는 지금은 이제 사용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함수가 있다라는 걸 알아두시고 이제 나중에 이제 요거를 사용을 해서 이제 이진 영상을 만드는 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이미지 처리하는 거를 이제 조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그동안 이제 저희들이 이제 실습 위주로 굉장히 많이 했잖아요. 코드를 보면서 이거는 이런 코드다, 이런 코드다 이렇게 했는데, 여러분이 또 이론적인 부분도 조금 아셔야 될 부분이 있어서 지금 이번 시간에는 이론적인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미지 처리라고 영어로 뭐 이미지 프로세싱이죠. 이제 이미지 프로세싱하는 소프트웨어는 사실 지금 굉장히 많아요. 가장 대표적인 게 뭐죠? 예, 포토샵, 그죠? 그리고 사실 포토샵보다 여러분이 더 많이 쓰시는 거는 사실 핸드폰에 있는 각종 이렇게 앱일 거예요. 뭐 인스타라든지 뭐 페북이라든지 뭐 이런 앱을 통해 가지고 여기다 사진을 올리려고 하면 사진을 올릴 때 사진을 그냥 올리는 게 아니고 요즘엔 다 기능들이 있죠. 그래서 요거를 사진을 좀 더 밝게, 조금 어둡게, 혹은 요거를 뭐 뽀사시 효과, 이렇게 해서 아니면 약간 이제 가운데가 밝고 양쪽이 어두워지는 그런 효과, 이런 다양한 이제 필터들을 이렇게 적용을 시켜 가지고 사진을 올리게 돼요. 뭐 심지어 뭐 스티커를 붙인다든지 얼굴 위에다 뭔가 이제 뭐 동물 모양을 씌운다든지 기타 등등 이제 다양한 처리들을 하죠. 네, 그런 이제 다양한 처리들을 해주는 프로그램이 이미 나와 있어요. 이미 나와 있는데, 그러면 이제 그걸 어떻게 하나 라고 하는 걸 여러분 이제 궁금해 하실 수 있는 거죠. 그러면 그거를 하는 것들을 이제 사실 이제 우리가 OpenCV 라이브러리를 통해서 이제 다양한 그 대부분의 일들을 할 수 있어요. OpenCV 라이브러리를 그대로 사용하기도 하고, 함수를 그냥 하나만 호출하기도 하고, 함수를 여러 개를 좀 섞어서 쓰기도 하고, 그럼을 통해 가지고 이런 다양한 이미지 처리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런 사실은 이제 지금은 이제 소프트웨어가 이렇게 잘 나와 있지만 몇 년 전만 해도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한 여러분 고등학교, 지금 뭐 대학생, 대학교 2학년, 3학년, 4학년 다양할 텐데 뭐 한 4년, 5년 전으로만 돌아가도 그 정도 기능이 앱에 있지 않았어요. 그렇죠? 뭐 6년, 7년 전으로 가면 이렇게 스마트폰이 사실 없는 사람도 좀 제법 있었고요. 거기서 이제 8년, 9년, 10년 전으로 가면은 더 하죠. 이제 스마트폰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았던 그런 일부 굉장히 이제 뭐 부유한 사람들만 아니면 몇몇 사람들만 들고 다니던 스마트폰. 뭐. 예. 자, 사실 이렇게 세상이 변하게 된 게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 이제 우리가 까먹고 사는데, 잊어버리고 사는데, 이제 사실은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거예요. 그럼 이 기간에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나? 이 기간 동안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연구를 많이 했어요. 연구 개발을 한 거죠. 이거는 어떻게 될까? 이건 어떻게 될까? 자, 그걸 이제 이미지 처리라고 하는 거는 이미지를 이렇게 A라고 하는 이미지가 있는데 A라고 하는 이미지를 B로 이렇게 바꾸는 게 이미지 처리죠. 뭔가 가운데 처리를 해가지고 뭔가 변화를 시키는 거예요. 이게 어디서 나왔냐면 1964년이에요. 한 60년 정도? 56년. 네. 56년 정도 됐네요. 56년 전에 이제 달 이미지, 달 사진을 찍었어요. 사람들이. 달 사진을 찍었는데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달 사진을 한꺼번에 한 방에 딱 찍으면 참 좋겠는데 그렇게 찍을 수 있는 능력이 안 됐죠. 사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달 사진을 선명하게 찍으려면 한 장에 그걸 다 담는 거는 거의 불가능해요. 굉장한 카메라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제한된 카메라를 가지고 제한된 거리에서, 그렇죠? 이제 우리가 전체 달의 크기를 전체 한 장에 찍으려면 거의 달, 지금 지구에서 찍어야 되는 수준이죠. 지구에서 쫙 당겨가지고 달을 찍는다고 하더라도 이 달이 너무 작잖아요. 그죠? 해상도가 어마어마하게 좋은 카메라를 쓰면 되겠죠. 그런데 해상도 어마어마하게 좋은 카메라를 쓴다고 하더라도 거리가 있기 때문에 중간에 다양한 간섭 때문에 이렇게 깨끗한 영상을 얻는 건 힘든 거죠. 가까이서 또 찍어야 되는데 가까이서 찍으면 다 안 나오잖아요. 그죠? 자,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여러 장의 이제 달 사진을 쭉 찍어가지고 여기 찍고 여기 찍고 여기 찍고 다 찍은 다음에 이거를 합치는 거죠. 자, 합칠 때 그냥 합칠 수 있나요? 이것도 힘들죠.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사진이 이렇게 여러 장이 붙어 있다는 걸 지금 표시를 해 놓았는데, 이제 이렇게 정확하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사진을 찍을 수는 없어요. 이제 달이라고 하는 게 이제 곡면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렇게 사각형, 정사각형이 나오는 거는 불가능하죠. 자, 그래서 이제 이걸 이미지를 붙여야 되는, 이미지 stitching을 하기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붙인 다음에, 붙일 때 겹치는 부분이 있잖아요. 겹친 부분 잘라내고, 겹치는 부분에 대해서 보정해주고, 이런 부분. 그 다음에 가다 보면 좀 노이즈가 있을 수 있어요. 뭐 중간에 하얀 점이 막 찍힌다든지, 뭐 그런 부분에 노이즈를 어떻게 제거할 건가. 그 다음에 뭐 그런 부분들을 이제 이렇게 고민을 하다 보니까 이 영상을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처리하는 부분에 대한 기술이 점점 점점 이렇게 발달한 거죠. 최근에 이제 다양하게 이제 연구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앞에 세 개는 이미 얘기를 했고요. 디지털 watermarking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뭔지 아시죠? 뭐 뉴스 같은 데서 종종 나오는 얘기인데요. 이제 비디오를 찍었어요. 영화를 누가 찍었는데 영화를 그 원본을 누가 유출한 거예요. 이제 공개하기 전에, 이제 상영하기 전에 내부적으로 찍어가지고 있는 파일을 누가 직원이 유출을 했어요. 잡아야 되잖아요. 누가 유출을 했느냐. 어떻게 잡을 수 있을까요? 영상에다가 워터마크를 심어요. 영상 파일을 사람들한테 보내줄 때 그냥 보내주는 게 아니고 누구한테 보내줬는지 코드를 밑에다가 심어가지고 보냅니다. 그러면 이 코드를 심어서 보냈기 때문에 유출이 됐다 라는 걸 아는 순간, 자, 그 파일에서 여기 숨어져 있는 코드를 보기만 하면 누가 유출시켰는지 알 수 있겠죠. 저 누가 유출시켰는지 몰라도 적어도 누구한테서 유출됐는지는 알 수 있죠. 자, 그런데 이제 여기에 이제 그냥 이미지에다가 이제 여기다가 이름을 그냥 써놓으면 뭐 홍길동 이렇게 홍길동에게 줬음 이렇게 써놓으면 또 다른 문제가 생기죠. 여기만 딱 잘라버리고 이렇게 영상을 배포할 수도 있잖아요. 여기 위에다가 뭐 까만색으로 이제 딱 덧칠해 가지고 이렇게 보낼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watermarking에 이제 이름을 써서 이제 배포하는 의미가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watermarking이라는 기술은 뭐냐면 이미지 안에다가 정보를 넣는데 어디에 정보를 넣었는지 모르게, 그리고 이미지의 사이즈나 크기, 이미지의 전체적인 해상도라든지 크기라든지 이런 걸 조금 조금 변경하더라도 워터마크가 사라지지 않게. 자, 그걸 어떻게 할 것인가? 자, 그건 내부적으로 들어가면 알고리즘들이 복잡하지만 어쨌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영상 처리 기술들이 많이 개발되었었습니다. 그리고 이미지 복구, 리트리벌, 뭐 기타 등등 있는데요. 얘네들에 대해서 이제 간략하게 소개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미지 이제 개선, 이미지를 이제 어떻게 하면 좀 더 화질을 낮게 만들 것인가 하는 부분인데요.
뭐 사진을 찍었는데 이제 뭔가 너무 흐릿해요. 그러면 좀 더 뾰족하게라고 할까요? 샤프하게 영상을 수정을 합니다. 혹은 영상을 찍었는데 너무 이제 이렇게 선명하게 이제 이런 좀 날카롭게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요거를 약간 블러 처리함으로써 영상을 이제 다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또 다른 방법들이 있는데요. 여러분 지문인식 요즘에 많이 하잖아요. 지문을 이제 딱 찍어요. 찍으면 얘를 바로 인식하는데, 지문을 찍었을 때 단순해 보이지만 이게 다양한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문 인식을 하는 거기에 뭔가 먼지가 조금 묻어 있을 수도 있잖아요. 너무 지저분해져 있으면 에러를 발생시키는 게 맞겠지만 약간 먼지 묻어 있다고 에러를 발생시키면 이걸 사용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지문을 여기 지금 좀 제 얼굴 때문에 가렸는데 보면 이렇게 좀 흐릿한 이미지를 받아가지고 영상을 개선을 통해서 이렇게 조금 훨씬 조금 아니네요. 훨씬 이제 깔끔하게 만드는 작업들이 또 필요합니다. 이런 것들이 이미지 개선, image enhancement가 되겠고요. 이미지 stitching 같은 경우 여러 장을 찍어 가지고 이렇게 한 장으로 묶어 가지고 만들어내는 기술이 image stitching입니다. 왜 필요한지는 아까 초반에 말씀을 드렸고요. 자, 요것도 image stitching입니다. 자, 요거는 이제 뭐 옴니 카메라, 요즘에 한 번씩 나오죠. 옴니 카메라, 거울을 카메라에 갖다 대가지고 360도를 찍어버리는 거예요. 제가 이제 요게 벌써 한 20년 가까이 된, 2000년, 20년까지는 안 됐다. 저 한 17년 정도 됐는데, 17년 전에 <laughs> 썼던 논문인데요. 이제 요렇게 이제 이런 옴니 카메라, 요즘에는 뭐 이런 식으로 뭐 크게 나오진 않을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옴니 카메라를 써가지고 이런, 네, 여기서 키워보면 이런 식으로 이제 영상이 들어오게 되면요. 이렇게 들어온 영상을 이렇게 처리를 하는 거죠. 이렇게, 네, 처리를 해서, 네, 처리를 해서 이제 3차원적으로 이렇게 나타내는, 맨 처음에 그냥 간단하게 처리하면 이렇게 이제 조금 약간 휘어지게 보이거든요. 옆으로 쭉 늘어놓기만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걸 조금 이제 보정을 하는 거죠. 보정을 해가지고 그래도 조금 이제 직선 모양으로 보이게 이제 보정을 하고, 그걸 3차원적으로 이제 다시 보정을 하면 이렇게 VR 보는 것처럼 이렇게 나오는 이제 그런 간단한 알고리즘이었습니다.
네, 뭐 이런 것도 가능하고요. 예. 사실 이 사진은 되게 오랜만에 보는데 추억이 새록새록합니다. 예전에. 네. 그 다음에 이제 denoising, 노이즈가 많아요. 이런 사진 같은 경우는 이제 노이즈가 막 지저분하죠. 지저분하게 되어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조금 깔끔하게 만드는 거. 블러, 이제 그냥 기본적으로는 블러를 쓰면 되고요. 근데 blur effect를 그냥 주면은 다 뭉개지게 돼 있어요. 정보들이 다 뭉개지는데 뭉개지지 않고 정보를 살리면서 이런 노이즈만 제거하는 그런 방법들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자세한 방법들을 여러분이 지금 뭐 다 이해하실 필요는 없고 뭐 이런 것들도 있구나 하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watermarking은 아까 이제 미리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 영화 같은 거. 네. 그래서 이제 watermarking에 있어서 이제 그런 공격에 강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전문적으로는 강인하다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이제 이렇게 사진 받아가지고 이 사진의 크기를 바꾸고 동영상이나 사진의 크기를 바꾼다든지 밝기를 바꾼다든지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그런 작업들을 하더라도 이제 워터마크가 깨지면 안 된다 되는 거고요. 자, 그다음에 이미지 복구라는 영역도 있어요. 이제 사진을 보면은 뭐 이렇게 줄이 쫙 간다든지 이렇게 뭐 끓긴다든지 이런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을 이제 복원해내는 거죠. 여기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복원해내는, 뭐 신기하죠. 마술 같기도 하죠. 뭐 정보가 없는데 도대체 어디서 가져온지 모르겠어요. 그죠? 네, 이런 것들이 이제 이것도 제법 옛날 논문이에요. 이제 제가 쓴 건 아니고 당연히 <laughs> 네. 이렇게 예전 논문인데 요즘에는 이제 기술이 더 많이 발달했어요. 그래서 이제 AI 테크닉을 써가지고 좀 더 이제 어려운 부분, 이제 좀 많이 망가진 사진의 경우에도 이제 복구하는 것이 이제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이미지 retrieval, 요거는 이미지 검색이에요. 예전에 한참 연구가 많이 됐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잘 되죠. 그래서 구글 같은 경우도 여기 보면은 카메라 모양의 사진 버튼이 있는데 카메라 모양 버튼에서 버튼 눌러가지고 우리 사진을 업로드해서 그 사진하고 비슷한 거를 혹은 똑같은 거를 이제 찾아내는 이제 연구들이 많이 있죠. 네, 그런 것이 가능하죠. 자, 이런 이미지 검색, 네, 이런 것들도 있고요. 그 다음 이미지가 주어졌을 때 요건 아직도 이제 연구가 한참 진행되고 있는 부분이에요. 이제 이미지 segmentation 같은 경우는 이미지를 분류하는 거예요. 이제 통째로 이게 무슨 이미지다 무슨 이미지다 그런 게 아니고 이미지가 있으면 여기는 하늘이야, 여기는 나무야, 여기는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뭐 영상이 딱 들어왔을 때 여기 비행기, 여기는 뭐 하늘, 하늘, 하늘 뭐 이런 식으로 분류해내는 그런 연구들이 있습니다. 네, 저기 요 지금까지 얘기한 것들이 사실은 다 비디오에도 적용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비디오 같은 경우는 사실 연속된 이미지라는 부분이 다를 뿐이죠. 그런데 연속된 이미지이기 때문에 물론 달라지는 부분도 또 많이 있어요. 어떤 부분이 달라지냐면 이제 압축이 돼요. 한 이미지가 있고 이 비디오가 이제 사실 디지털 비디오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영상들이 이제 정지 영상이 쭉 여러 개 이제 붙어 있는 거잖아요. 이게 빠른 속도로 지나가기 때문에 우리 눈에는 어떻게 보여요? 이게 실제로 움직이는 것처럼 이제 보여지는 거죠. 그런데 사실 두 개, 영상을 두 개 이제 또 겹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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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슷한 이미지를 제가 예를 들어서 손이 이렇게 움직인다고 했을 때 여기 있을 때 이미지, 여기 있을 때 이미지, 여기 있을 때 이미지, 여기 있을 때 이미지 이렇게 움직이죠. 자, 영상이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영상을 이제 스틸 영상을 저장을 해놓고 차례대로 딱 플레이를 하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그렇게 하면 2시간짜리 영화를 저장한다 그러면 어마어마하게 많은 용량이 필요한 거예요. 자, 그렇게 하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겨요. 여러분은 이제 인터넷으로 영화 다운로드 받는데 만약에 영화 하나에 1테라바이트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런데 그거를 심지어 이제 와이파이로 안 받고 이제 모바일 뭐죠? 데이터 통신으로 받아야 된다. 그러면은 받으시겠어요? 네, 정말 정말 보고 싶은 영화가 아니면 받기 쉽지 않겠죠? 네, 이제 데이터 요금을 어마어마하게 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요 영상 같은 경우는 압축을 하게 돼요. 이 영상하고 요 영상하고 차이는 뭐가 있어요? 여기 있는 손 위치 정도만 다르죠. 반대쪽에 있는 이제 영역은 사실 다 동일한 거잖아요. 그래서 요 영상 4개의 프레임이다, 4개의 영상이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전체적으로 기본적인 영상이 있고 여기서 달라지는 부분에 대한 정보만 저장을 하게 돼요. 그래서 그게 이렇게 저장하는 것이 데이터 압축이 되는데요. 그렇게 압축을 하다 보니까 문제가 뭐냐면 워터마크를 삽입을 할 때 이제 압축이 돼버리니까 쉽게 워터마크가 손실될 수 있어요. 네, 그런 부분을 고려해서 워터마크를 삽입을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비디오 이제 처리에 있어가지고 이제 또 잘 사용하는 게 뭐냐면 이제 움직임을 보는 거예요. 이제 여기 사람이 걸어가고 있죠. 예, 접니다. 예, 몇 년 전이지? 얘가 2010년인가요? 2007 아닌데? 2005년, 6년. 네, 2006년쯤 되나 봅니다. 옛날에 접니다. 네, 젊었네요. <laughs> 네, 여기서 이제 걸어가고 있습니다. 네, 일본이에요. 여기서 프레임 1, 프레임 2, 프레임 3. 여기 사람이 걸어가고 있는데 거의 비슷하죠. 비슷한데 여기서 움직이고 있는 사람을 찾아내는 게 목표예요. 그럼 어떻게 찾아내야 되겠어요?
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가장 기초적인 방법 중에 하나가 이제 차 영상, frame difference. 요 영상에서 프레임 2에서 프레임 1을 빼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있는 백그라운드 부분은 안 움직였으니까 다 빠지겠죠. 빠지니까 여러분 지금 영상 처리 조금 했잖아요. 그래도 빠지니까 다 0으로 까맣게 되겠죠. 움직이는 부분은 어때요? 하얗게 나오겠죠. 그래서 앞쪽에 하얗게 나오고 뒤쪽에 또 하얗게 나오고 찾아내는 방법이 있고요. 백그라운드 모델은 뭐냐면 뒤에 이제 사람이 없을 때 사진 한번 빵 찍어요. 그 다음에 자, 지금 여기가 백그라운드야 하고 가르쳐 준 다음에 그 다음에 계속 사진을 찍으면서 백그라운드하고 달라진 부분을 찾아내는 부분이에요. 자, 그런 것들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보면요. Frame difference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람이 걸어가는 모습이 이렇게 앞에 뒤에 이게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백그라운드 이미지를 이렇게 잡아가지고 하게 되면요. 이렇게 사람만 빼기만 하면 이제 사람이 나오죠. 근데 움직임에 따라 가지고 옆에가 살 바뀌죠. 여기 왜 그러냐면 그림자 때문에 그런 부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압축, 아까 말씀드렸듯이 압축하는 것 때문에 영상이 이제 좀 깨끗하지 않게 나와서 그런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하고 뭐 그 다음에 백그라운드를 업데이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다양한 이제 기술들이 또 사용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요 정도까지 해서 이제 간단하게 이미지 프로세싱에 대해서 이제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여러분이 이제 이미지, 이제 이렇게 이제 굳이 시간을 들여서 이론을 쭉 설명을 드린 이유는 아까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이 이제 뭐를 공부하고 있다. 내가 지금 여러분이 지금 하고 있는 지금 코드를 한 줄 한 줄 짜고는 있는데 왜 지금 이 코드를 왜 짜고 있나 하는 거를 여러분이 조금 머릿속에 리마인드를 하시라고 이렇게 조금 이론적인 부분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잠깐 쉬었다가 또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